안녕하세요. 삼천리의 10월을 함께 들여다볼까요? 삼천리가 10월 5일 안전한 도시가스 사용환경 조성 의지를 다지는 2022 가스안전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업계 leading company로서 체계적으로 구축된 시스템을 바탕으로 도시가스 안전관리를 선도하고 있는 삼천리. 앞으로도 철저한 사전관리를 통해 고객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도시가스 공급에 앞장서겠습니다. 삼천리 Annual Report가 미국 커뮤니케이션 연맹이 주관하는 2021 Vision Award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삼천리는 Annual Report에 지속성장을 향한 도전 및 혁신을 멈추지 않는 다양한 내용을 담았고, 그 결과 1000개 이상의 기관이 응모한 award에서 최고 영예인 대상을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Annual Report 작성에 도움을 주신 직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여자 프로골프협회와 삼천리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KLPGA 삼천리 투게더 꿈나무대회 2022가 10월 17일부터 21일까지 5일간 전라북도 장수군 장수CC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중고등부 256명의 골프 꿈나무들은 열띤 경합 속 선의의 경쟁을 보여주었는데요. 21일 최종 라운드 결과 중등부 이효송 선수, 고등부 서교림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중고등부 통합 우승을 차지한 서교림 선수는 삼천리 아카데미 소속인데요. 마지막 날 8언더를 몰아쳐 우승의 영예를 안았답니다. 골프 주니어 육성을 위한 삼천리의 코칭과 서교림 선수의 노력을 통해 맺어진 결과인 만큼 자랑스러운 마음이 더 커지네요. 대회에 참여한 선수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삼천리가 고객사 에너지, 환경 담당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2022 고객 초청 기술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에너지 시장 현황, 탄소 저감을 위한 수소연료 가스터빈 등 관심도 높은 주제로 세미나가 구성돼 참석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고객사의 최신 에너지 정보를 공유하는 등 고객과의 상생을 추구하는 삼천리의 노력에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제 많은 분들께 익숙한 홍콩식 대중음식점이죠. 호호섬이 10월 20일 용산 아이파크몰점을 오픈했습니다.
딤섬, 누들, 뽀짜이판 등 다채로운 홍콩 일상식에 트렌디한 인테리어로 홍콩 정취를 그대로 구현한 호호섬. 이번에 오픈한 용산 아이파크몰점은 서울의 중심 1호선 용산역과 바로 연결되어 있고 KTX, ITX 등 기차를 통해 시외로의 연결이 용이한 교통의 요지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아주 높은데요. 국내에서 홍콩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할게요. 10월 27일 차이797 플러스 동탄 타임테라스점을 오픈했습니다. 중식당 본연의 느낌에 현대적 감각까지 더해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함은 물론 오픈 키친을 통해 고객이 믿을 수 있는 중식 요리를 선보인다는 차이797의 철학과 자부심도 드러냈다고 하네요. 또한 매장 내에서 차이797의 맛과 품격이 그대로 담긴 밀키트도 손쉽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올해가 가기 전 건강한 맛의 중식과 프리미엄 서비스를 느낄 수 있는 차이797에 방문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삼천리는 사시인, 가정애, 직장애를 고취시키기 위해 다양한 GWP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10월 29일 청명한 가을날 삼천리 가족이 남산 역사 트레킹에 나섰습니다. 가이드의 설명으로 각 장소와 관련된 역사적 지식도 공부하고 가족들과 추억도 쌓는 일석이조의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그 사랑 넘치는 현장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10월이 지나고 올해도 두 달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달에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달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